네, 다음 책받침은 형광 천만년 책받침. 일단은 천만년이 되려면 지금 이게 몇 년도에 나온 거냐면 94년에 나온 거거든요. 94 땡사. 오, 이제 조금 있으면 30년이 돼가는 건데, 자, 천만년이 되려면 아직도 많이 남았습니다. 이거는 썩지 않는다는 그런 <laughs> 이야기인가요? 네, 그림은 그냥 옛날 팬시 느낌이 있죠. 팬시 느낌의 그림이고, Made in Korea 에디트에서 만든 1994년. 그리고 이게 조건이 있어요. 어디서 사용이 못하냐면 차가운 실내에서는 사용이 불가능합니다. <laughs> 네, 지속적으로 쓸 수는 있지만 차가운 데서는 쓸 수가 없어. 네, 그리고 약간 이게 뭐랄까, 쿠션이 있는 책받침이에요. 그래서 네, 여기 좀 이게 문구가 좀 재밌는 게, 메모와 책받침도 이제 형광시대다. 약간 저 어렸을 때 그랬던 것 같아. 형광 탱탱볼이나 그것도 별로 없었던 것 같은데, 하여튼 형광 관련 장난감이나 형광이 있는 그런 것들을 보면 무조건 손에 껴고 이렇게 했지, 이렇게 봤지, 이렇게 어둡게 만들어가지고. 근데 그때 그 형광이 빛을 모아가지고 발산한다는 그런, 지금은 그런 개념이 있는데 그 당시에는 그런 개념을 잘 몰라서 형광이 사라지면 아, 이거는 끝났구나 이렇게 생각했었거든요. 근데 지금이야 이제 빛을, 이제 형광이 사라지고 그러면 빛에다가 놓고 빛을 모아가지고 다시 형광으로 쓰고 하는데, 당시에는 그런 아예 개념이 없어서 더 이상 형광이 안 되면 버리거나 그랬던 것 같아요. 아, 이거는 끝났다, 형광이. 그래서 이 형광은 유통기한이 있다 이렇게 생각을 했었거든요. 근데 그게 이제 와서 보니 그게 아니었고 빛을 모아야 된다는 그런. 그리고 여기는 이제 형광 책받침이긴 해요. 이렇게. 근데 요 밑에는 그냥 뭐랄까 예전에 어렸을 때 흔히 볼 수 있었던 그런 스폰지가 들어있는 판 같아요. 거기 위에다 이렇게 올려놓은 것 같은데, 여튼 이런 책받침도 있었습니다. 90년대 중반의 책받침이네요. 네, 여기까지 할게요. 다음 책받침 보세요.